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까지. 아멘.
아멘.
네, 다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은밀한 일을 알려준다 이거예요. 아멘. 엄청나게 오늘 은밀한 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비밀을 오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 제목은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 네, 그 비밀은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제목은 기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를 하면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
기도하면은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해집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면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면은 사람들을 많이 좋은 분들 만나게 해주십니다.
아멘.
모세도 기도로서 그 지도자가 되었고, 정말로 엘리야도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오는데 기도해서 비를 내렸고, 정말 우리는 기도로서 모든 것을 정말 이끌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먼저 하고 우리는 기본 틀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세는 정말로 그 기도로서 승부 본 그 모세는 그 출애굽 할 때도 정말 기도가 없었으면은 그렇게 그 많은 백성들을 이끌고 와서 할 수가 없었어요. 430년 동안 그 종살이를 했던 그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킬 적에 기도가 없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세는 기도를 40년 동안 방황하면서 그 기도를 엄청나게 했던 거예요. 40년 동안 방황했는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기도로서. 너는 출애굽 백성들을 구원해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는 소리가 나는 말주변도 어떻게 바로왕 가서 내가 말을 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역사하십니다. 너희 형이 아론이 있지 않냐. 아론은 말을 잘하거든. 아론이 있지 않냐. 같이 가서 정말 바로 왕한테 해라. 바로 왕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어줬어요. 그래서 정말로 다시 돌아왔죠. 다시 돌아와서 계속해서 10번이나 가서 했는데 들어주지 않아서 결국은 하나님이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손을 대죠. 바로 왕의 장자를 쳐버리죠. 그죠? 네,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이 모세는 다 백성들을 끌고 나와서 그 3, 4일을 다 걸어왔는데 얼마나 목마르겠어요. 그 광야를 걸어왔는데.
얼마나 목이 타겠어요. 그 많은 백성들이 물을 먹으려면은 이 물 있는 데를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물 있는 데를 걸어서 어떻게 찾았는데 마라라는 데에 도착을 했는데 그 마라에서 그 물을 먹으려고 하니까 물이 써서 못 먹는 거예요. 써서. 이거 큰일 났어. 목말라 죽겠는데 물을 쓰고 이걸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기도를 또 했어요. 기도를 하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야, 저 모세야, 저기 나뭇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져라, 던져라. 그러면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가 순종하고 나뭇가지를 꺾어서 막 던졌어요. 던졌기 때문에 그 물은 숙성이 돼서 물이 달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마라의 쓴물이 변하면 달더라.
아멘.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도 물을 포도주로 만든다. 변하여 포도주가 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함으로써 이런 지혜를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아멘.
예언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밤에도 기도하고, 정말 걸어가면서 기도하고, 식사할 때도 기도하고, 정말 좋은 일에도 기도하고, 정말 나쁜 일에도 기도하고, 우리는 기도로 모든 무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저는 인천 순복음교회 거기 집사 할 적에 1000번째 새벽 기도가 있었어요. 1000번째 새벽 기도를 딱 하니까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계속 하다가 나중에 101번, 101번, 100하루 기도가 있었어요. 100하루. 1000번째 기도는 토요일, 일요일 빼고 슬슬 빠져도 돼. 그거는 봐줘. 그러나 100하루는 빠지면 안 돼. 100하루는. 그렇기 때문에 100하루의 기도 제목을 딱 놓고 작전 기도가 전체 다 들어간 거예요. 자, 상을 주는 거예요. 빠지지 않고 할 적에. 그런데 그때는 이제 차가 있어가지고, 언제 내가 힘들었냐면 벌초 갔다 오는데, 잠을 못 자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차에서 자고 그 새벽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새벽 기도를 탁 하고 오는데 하나님께서 테이프를 딱 들으니까 얼마나 눈물이 나오는지 몰라요. 찬양을 듣고 그때부터 찬양만 들으면은 은혜 받으면은 눈물이 나는 그냥 자동으로 나와버려요.
아멘.
눈물이.
얼마나 울었는가? 그냥 눈물이 펑펑 새벽기도 하고 나오는데, 백하루를 하고 나오는데, 그래서 테이프를 탁 들으니까 무슨 찬양이 나왔느냐면 반드시 내가 들었으리라.
아멘.
반드시 내가 들었으리라는 그 찬양을 딱 들으니까 얼마나 내가 눈물이 흘렸는지 몰라요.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아멘.
아멘.
그때 당시에는 우리 어머님이 뇌졸을 맞아서 틀어놓으실 때 우리 누님 집에서 그 2년 동안 우리 누님들이 6개월씩 돌아가면서 하는데 나는 거기에 도움도 못 되고 물질도 없고 기도만 계속 새벽에 기도만 다녔어요.
아유,
그랬더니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는 찬양이 나와서 얼마나 울었던지 차를 옆에다 세워놓고 정말로 정말로 얼마나 눈물이 나왔던지 부모가 살아계셔도 가보지도 못하고 정말 모시지도 못하고 나로서는 그 기도만 할 수뿐이 없었어요.
아유, 주여. 아멘.
그러다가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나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그 말씀 한마디를 가지고 제가 여지까지 신앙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은 나에 맞는 말씀이 있어요. 나에 맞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 목표를 삼고 기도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아멘.
거기에는 내 마음속에 항상 바뀌었어요. 이 마음에 항상 바뀌고 항상 저는 그거를 되새김했어요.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나를 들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바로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 한반도 복음방송에서 이 대강단에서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이 자리에 증인이 됩니다.
아멘.
아멘.
지금 현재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이 대강단에서 이 HB 한반도 복음방송 이 대강단에서 나를 사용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증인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항상 기도하면은 나에 맞는 코드가 있어요. 그 말씀의 코드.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다 좋지만은 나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와닿는 그 말씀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그것을 과연 하나님이 나를 언제 반드시 들었을 건가? 저는 항상 항상 봅니다. 항상 봅니다. 그래서 신학교 다닐 때도 기쁨으로 다녔어요. 야, 이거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들어 쓰시려고 나를 훈련시키고 있구나.
아멘.
훈련시키고 있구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또 집에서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더 단단하게 차돌로 만들려고, 더 단단하게 만들려고, 강건하게 만들려고 나를 이렇게 만드는구나.
아멘.
나는 그 말씀 한마디 가지고 다 우환이 돼버렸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들어 쓴다는데 얼마나 기쁜 거예요.
아멘.
기쁜 거예요. 지금 55년 동안 저를 훈련해서 이 한반도 복음방송에 첫 설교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도 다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저나 여러분과 같이 기도해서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 섭리를 알아야 되고,
아멘. 아멘.
우리는 그 섭리에 따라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섭리대로 해야 천국에 가신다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그 섭리를 모르면 우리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목표가 기도인 것입니다.
아멘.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면 열릴 것이고 내가 너를 은밀하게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 비밀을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아멘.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2016년도부터 30년 동안 2030년까지 앞으로 한 15년 동안 이 HB 한반도 방송이 승장한다, 승장한다, 승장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 비밀이 맞나 안 맞나 잘 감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2030년까지 성장한다. 그럼 몇 살이요? 나는 그때 그 정도 되면 앞으로 15년인데 한 70 정도 되죠.
숫자에 불과.
네. 그럼 나이도 아니야. 청년이지.
청년.
네? 모세는 120살까지 살았는데 아직까지 더 해야 돼.
아멘.
그럼 한반도 복음 방송에서 배기 타고 다니면서 우리 전 세계도 누리면서 다니는 거예요. 아멘.
아멘.
2016년도서부터 출발하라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준비되었고 또 유병옥 전도사님 보내셨고 또 우리 전대성 목사님 KBS에서 35년 동안 여기 가서 배우고 저기 가서 강의하고 그 KBS 35년 동안 모든 것을 다 배워가지고 지금 현재는 하나님 사업에 한반도 복음방송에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기도가, 우리 전대성 목사님 기도가 응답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함께 기도해서 결과가 중요한 겁니다.
아멘.
결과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한테 함께 하면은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처음이나 마지막까지 우리는 기도에서 기도로 우리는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러시라고 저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정말 증인이 되고 이 자리에 제가 반드시 서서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 강단에 서기 전에 월요일 날 생각지도 않은 오산리 기도원을 또 가게 됐어요. 갑자기. 그래서 순종하는 말에 전화가 와가지고 우리 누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빨리 올라오라. 네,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딱 갔더니 내가 먼저 와 있더라고. 우리 누님은 오후에 왔어요. 그래서 예배를 다 드리고 정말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날 내려왔습니다. 목요일날 또 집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강단에 세우려고 월요일부터 나를 기도시키고 또 그 행사를 하게 하고 이 한반도 방송 이 대큰 강단에 서게 하셔서 정말로 오늘 이렇게 감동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너무너무 오늘 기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기도하면은 항상 하나님 우편에 꼭 함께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기도가 부족할 때는 나의 마음은 자꾸 자꾸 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면은 성령이 함께하고 성령이 운행하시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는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 다 기도하고 정말 승리하는 그날까지 이 HB 한반도 복음방송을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사업장을 위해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해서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를, 그의 나라를 먼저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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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나라는 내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가 지경을 넓혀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정말로 여기 온 성도님들을 사랑하시고 정말로 축복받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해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해주십니다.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병을 낫게 해주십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항상 쓰임받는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악의 그릇도 쓰고 우리들의 천사의 그릇도 쓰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귀중한 그릇을 항상 영원토록 쓰시는 것입니다.
아멘.
악의 그릇들은 한번 쓰고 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일회용입니다. 일회용. 악의 그릇들은 안 좋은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안 좋은 데. 그러나 우리의 그릇은 질그릇으로서 정말로 쓰고 또 닦고 좋은 그릇들은 그렇잖아요. 다 이 그게 뭐야? 차단스요? 차단스에 다 보관해 놓잖아요. 그 귀중한 손님들 오면은 그것을 꺼내서 이렇게 맛있게 그릇을 또 준비하잖아요.
아멘.
그러나 악한 사탄들의 그릇은 안 좋은 데만 쓰는 거예요. 똥바가지 푸는 데 쓰고 쓰레기통에 담고 정말로 안 좋은 그릇을 사용하고 버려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버려지는 그릇이 되지 말고 영원토록 사용하고 영원토록 빛나고 영원토록 소중한 그릇이 돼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반드시 들어 쓰십니다. 지금부터 기도하시고 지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반드시 들어 쓰셔서 정말로 이 세계에서 최고가는 찬양
아멘.
가수가 될 거다. 찬양 드리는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찬양 사역자가 될 것입니다 하고 기도하면은 그 뜻대로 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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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반드시 들었으리라 찬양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들었으리라를 찬양이 여기 1288.
없는 곡, 없는 곡.
<laughs>
그냥 육성으로 하세요.
어쨌든 기도하면 모든 장비들이 옵니다. 기도하면. 그래서 필요한 거 기도하면 다 채워주십니다. 필요한 거.
아멘.
저는 오늘 올 적에도 오늘 강단에 서는데 말이에요. 그래도 이 한반도 복음방송 대강단에 서는데 아니 세탁한 옷이 없어요. 겨울께. 에? 또 입던 걸 올 수가 없잖아. 이 거룩한 이 강단에 서는데 말이죠. 그랬더니 장롱을 딱 열으니까 이게 여름 건지 가을 건지 에? 도대체가 모르겠어. 아니 여름 거면 어떻고 가을 거면 어때요? 깨끗하면 됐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다 입었더니 그렇지 않아도 뭐가 좀 깨렴잖아. 그래서 또 목욕탕 가가지고 목욕을 싹 하고 머리도 깎고 이렇게 해서 이 강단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저는 지금 강단에 쓸 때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정말로 어려운 그 조금 간증 한번 해볼까요? 저는 아버지가 5달 돌아가셔가지고 정말 아버지 소리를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소리를 원 없이 하게 만들고 영원토록 하게 만든 것이 이 기도에 정말 나의 그 마음을 알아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항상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그 목소리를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목소리는 사랑하는 사람, 또한 자녀, 또한 내가 최고 사랑하는 사람, 그 주위 분들한테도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아멘.
네? 작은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작은 소리로 말해요. 큰 소리로 말 안 해요. 우리 장로교 창시자는 칼빈 목사님, 칼빈 창시자는. 근데 어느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독론에 보니까 칼빈 목사님이 딱 쓴 게 보이더래. 뚜렷이 딱 보니까 떠들어대고 따지고 하는 사람은 성령 받지 않았다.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9장 2절에 보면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을 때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을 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을 때 성령 체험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하면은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가 다락방 120명 문도가 기도할 적에 성령이 함께 한 것입니다. 진동이 하고 혀가 갈라지고 정말 마가다락방 120명 문도가 기도할 적에 거기서 성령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친한 예수님하고 친한 베드로도 부인을 안 한다고 했지만 결국은 세 번 배신한 거예요. 세 번. 할렐루야.
아멘.
세 번 배신했는데 예수님이 딱 잡혀간 뒤로 자기 죄책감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친한 예수님이 베드로를 정말 사랑했어요. 최고 좋아했어요. 그런 사람이 배반했었죠. 얼마나 예수님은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도 나는 먼저 알았으니까. 그러나 이 베드로가 문제야. 베드로가. 그래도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회개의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회개의 눈물이 나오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기도를 하니까 5,000명이 모이고 정말 3,000명이 모이고 모든 그런 부흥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병이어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베드로가 부인하는 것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래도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정말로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서 전도하고 부흥을 일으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는 자기가 은 30을 가지고 팔았던 그 돈을 도로 주면서 자기는 회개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는 죄책감에 바로 목매달아 죽은 것입니다. 바로 그 차이인 것입니다. 회개 안 하면은 스스로 죽고 회개하면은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울과 다윗과 그 차이는 사울은 회개가 없어요. 20년 넘게 그 통수권을 가졌기 때문에 교만하고 자기를 누가 넘나드는 다윗을 죽이려고만 했지 회개에는 기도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잘못했더라도 그 우리아 때문에 정말 남편까지 그렇게 가게 만들면 이 세상에서는 엄청나게 그 죄인 거예요. 정말 용서받지 못할 죄예요. 남의 마누라를 자기가 선택하고 그 남편까지 죽이게 하면 그게 사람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다윗 편을 들어주고. 왜냐? 다윗은 바로 회개가 됐다. 바로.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과 회개하는 사람과의 그 차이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잘못을 하면 바로 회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회개하지 않고서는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회개를 해야 되고 정말 다윗처럼 그런 왕권을 가졌어도 순간에 그 사탄은 들어오는 것입니다. 미혹의 사탄에 넘어가면은 그런 잘못을 하는 것입니다. 얼른 회개를 하고 그랬기 때문에 정말 자기 솔로몬에게 그것을 또 왕권을 물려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사울은 물려주지 않고 정말 자기 자식하고 자식도 죽고 자기도 죽고 그래서 항상 교만하지 말고 기도함으로 내가 무엇을 한 주간 동안 잘못했는가 거기에 다시 한번 기도를 해서 거듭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이 강단에 또 오늘 기도로서 아버지 또한 말씀을 증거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부족한 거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려운 가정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넘어가게 하시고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면은 하나님 감사함을 생각해서 항상 또 하나님 말씀을 또 전도하러 다니게 하시고 또 이 복음 방송으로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오지 못하고 방에 있는 분들에게 이 복음이 전달되어서 정말 깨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HB 한반도 복음 방송을 사랑하시고 우리 전태성 목사님 하나님께서 불철주야로 이렇게 아버지 정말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그 사모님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방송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라고 하셨사오니 여기에 깃발을 꽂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가 정말로 성령이 함께하는 자리요, 성령이 샘솟는 자리요, 이 자리를 하나님 빛나는 자리요, 이 자리에 오면은 병이 낫고 이 자리에 오면은 아버지 모든 것이 해결되는 폭포수 같은 그런 목마르지 않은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버지 좋은 사역자들 보내주시고 같이 연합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분들을 통해서 더 많은 더 지경을 넓혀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부족한 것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